항공산업은 기술 발전과 함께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지만 예기치 못한 사고는 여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공사고는 그 영향 범위가 넓고 복잡하여 사고 원인 규명과 예방 대책 마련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기 사고의 원인 조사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사고 항공기의 비행 기록 장치와 음성 기록 장치에 사고 직전 4분간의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이는 버드 스트라이크로 두 개의 엔진이 고장나 전력 공급이 중단된 셧다운 현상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사고 조사위는 두 기록 장치가 오전 8시 58분 50초부터 충돌 시각인 오전 9시 3분까지 데이터를 저장하지 못했다며 이 기간 동안 사고 항공기의 상태와 조종사의 대응이 기록되지 않아 원인 규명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고기는 지난달 29일 오전 8시 57분 관제탑에서 버드 스트라이크 경보를 받고 8시 59분 메이데이를 외치며 착륙 복행을 시도했지만 4분 뒤 localizer 구조물에 충돌했습니다. 조사 대상은 엔진 정지 원인, 복행 결정 과정, 랜딩 기어 미작동 이유 등으로 좁혀지고 있으나 마지막 4분의 기록 부재로 정확한 원인 규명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두 엔진 고장으로 전력 공급이 끊기며 기록 장치가 멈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종사가 보조 동력 장치를 작동했는지 여부는 향후 조사를 통해 밝혀질 예정인데요. 특히 사고 항공기의 최신 항공기에 장착되는 CVR 보조 배터리가 없었다는 점도 확인됐습니다. 보조 배터리가 있었다면 전력 중단 상황에서도 10분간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고 조사위는 엔진 및 주요 부품 상태와 관제 교신 기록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사고 원인을 최대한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기록 부재로 인해 원인 규명이 불완전할 가능성을 우려하며 이는 책임 소재 및 추후 배상 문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고 원인 규명이 어려운 상황에서 마지막 4분간의 기록 부재는 큰 아쉬움을 남기는데요. 향후 비상 상황에서도 중요한 데이터가 누락되지 않도록 기록장치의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